저는 동부산대학교 마술학과를 졸업한 이준민이라고 합니다. 전날까지도 마술 공연을 했는데 갑자기 저는 심장마비가 왔고 2주 만에 눈을 떴을 땐 이미 다리 양쪽에는 감각이 없었습니다. 다리를 절단을 해야 하는 수술을 했습니다. 저는 더 이상 걷기 힘들다는 얘기를 들었고 다리가 없는 마술사는 생각도 하기 힘들었습니다. 모든 걸 그만두고 방에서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혼자 가만히 있었습니다. 근데 오랜만에 회사에 놀러 갔는데 회사에는 제가 공연을 했을 때 입었던 옷이 그대로 걸려 있었습니다. 그때부터 저는 다시 공연을 하기 위해 재활치료를 시작했습니다. 계속 떨어뜨리고 계속 넘어져도 3년 동안 재활치료를 받았습니다. 지금은 극단에서 다른 마술사들과 함께 어울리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다리가 없지만 멋진 마술을 하는 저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꿈과 희망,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기적을 만드는 마술사 이준민입니다.